힘들고 더러운 일하는 특수청소회사 직원들이 아무도 탈주 안 하는 이유. 청소가 이것이 빡세게 빡세긴데 지금까지 제일 빡센 알바.
약간 처- 집이 엄청 더럽다, 맞지?
어, 극한. 이거 진짜 찐 극한 직업. 나 안 해봤는데 진짜 이거 아우.
이게 마스크 껴도 아마 독가스 같은 게 <laughs> 냄새가 나올 거야.
<laughs> 도망간 직원 있어요? 도망간 직원 없죠?
도망간 직원 많을 것 같은데 엄청?
나도 힘들어서 도망갈 것 같은데. 그럴 리가 없는데. 이 친구들 하나 하나 급여가 굉장히 세요. 얼마 주길래?
한 몇백만 원 줘야지 이런 거 할 것 같은데.
얼마나 벌어요? 어... 한 장? <gasps>
한 장?
한 장이면 백만 원, 천만 원, 억 아이가.
어?
세 개 중 한 개 아이가.
백만 원은 좀 한 장 표현 안 하지 않나? 보통?
아, 맞아. <laughs> 무슨 뜻이에요, 한 장? 한 달에 천만, 와.
와, 와.
니 할래, 안 할래?
나도, 나도, 저, 저 어떻게 지원하지? 나도 지원하고 싶은데.
천만 원이요?
근데 저게 진짜 힘든 일이니까 저게 돈을 많이 벌겠지.
맞지, 맞지, 맞지.
와.
사랑해요.